안녕하세요. 현꼭잠운물입니다. 저는 지금 대추차를 마시고 있는데요. 한 달 전에 코로나에 걸리고 나서 우리 가족들이 이제 아이들 아빠는 6개월 전에 한번 걸렸었고요. 그런데도 그때 방역을 좀 철저히 해서 괜찮았었어요. 아이들도 <coughs> 죄송합니다. 아이들 둘하고 저는 걸리지 않았는데 우리 <coughs> 작은 아이가 학교에서 옆에 친구가 이제 열이 나서 이제 조퇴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그로부터 뭐 하루 이틀 지나서 작은 아이가 바로 이제 코로나에 걸려서 <coughs> 우리 아이들이 다 걸렸고 저도 걸렸습니다. 그래서 저희 가족은 모두 코로나에 걸렸다가 이제 <coughs> 아이들은 하루 이틀, 이틀 3일 <coughs> 열이 39도, 40도까지 올랐다가 약 처방받은 거 먹으면서 한 일주일가량 지나니까 이제 기침도 없이 잘 낫는데 제가 기관지가 <coughs> 약한 편인가 봐요. 그래서 <coughs> 지금도 기침을 좀 하는데 이게 많이 좋아진 거예요. 지금이 10월 초니까 <coughs> 오늘이 10월 11일이니까 근 한 달이 좀 지났어요. 제가 9월 7일쯤부터 이제 시작이 됐었는데 저도 똑같이 한 이틀 정도 고열에 시달리고 두통도 있었고 한 일주일 정도 너무 힘들었어요. 그리고 음식 맛이 되게 이상하게 느껴졌고 전혀 느껴지지 않기도 했고요. 음식 맛을 느낄 수가 없었어요. 많이. 그리고 냄새가 잘 안 맡아지더라고요. 그렇게 한 2주에서 3주가량을 이렇게 냄새가 잘 맡아지지 않아서 음식 맛을 먹어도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도 입안에 넣으면 이제 어떤 맛인지는 알지만 이게 맛있다, 맛있게 먹을 수 있다 이런 느낌은 없었어요. 그런데 이제 <coughs> 4주쯤 지나면서부터 이제 맛은 조금씩 조금씩 돌아오고 냄새도 조금씩 조금씩 이제 맡을 수 있게 됐는데요. 이 기침이 이렇게 어디가 아프거나 진짜 목에 뭐가 걸려 있거나 <laughs> 그런 느낌이 아니고 공기가 지나가면 안 되는데 지나가는 곳을 지나가서 어쩔 수 없이 기침을 해야 되는 그런 느낌? 많이 좋아졌는데 약을 한 2, 3주가량 먹었고요. 그 후에는 약을 더 먹으라고 병원에서 처방을 해줬지만 약을 먹어도 <clears throat> 잠시 그때뿐이고 효력이 처음만큼 그렇게 좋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스스로 이겨보려고 약을 이제 끊고 제가 혼자 물을 마시면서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물을 수시로 마시면서 제가 한 <coughs> 3일 전부터 대추차를 이렇게 끓여서 마시고 있어요. 진작에 마실 걸 그랬어요. 대추하고 생강하고 그리고 배하고 이렇게 좀 기관지에 좋겠다 생각되는 걸로 이렇게 썰어서 이제 생강은 조금 덜 넣고 대추하고 배를 많이 넣어서 푹 끓인 다음에 갈색으로 맑게 뜬 그 물도 이제 차로 먼저 마시고, 그리고 어느 정도 차로 마셨으면 한 번 더 이렇게 끓여줍니다. 계속 끓여주면 과육이 체에 걸러져서 같이 이렇게 내려오는데 그거를 받아서 이렇게 마시고 있어요. 여기 살짝 보시면 지금도 이제 맑은 물이 살짝 이렇게 살짝 과육이 가라앉고 그 위로 살짝 보이죠. 요렇게 맑은 물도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걸쭉한 게 싫다 그래서 이렇게 맑은 물은 아이들 먼저 걸러서 먹였고요. 그리고 저는 이렇게 이제 버리기도 아깝고 <laughs> 그래서 여기에 꿀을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이렇게 타서 같이 마시고 있어요. 그 미지근한 물을 옆에 병을 달고 다니면서 텀블러를 달고 다니면서 수시로 조금씩 조금씩 삼켜주고요. 때로는 사탕을 입에 물고 있기도 하는데요. 사탕보다는 물로, 그리고 이렇게 대추차를 중간중간 하루에 한두 잔 정도 마셔줬더니 점점 많이 좋아져서 지금 기침을 그전에는 쉴 새 없이 했다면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. <clears throat> 대추차를 직접 끓여서 이렇게 우려내서 마셔주니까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여러분께서도 이렇게 대추차를 끓여서 대추차지만 배도 있고 생강도 넣었기 때문에 정말 건강차 못지않은 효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이렇게 미지근하게 대추차, 목에 자극이 되지 않으려면 너무 뜨거운 것보다는 이렇게 미지근하게 드시면서 자극적이지 않은 것, 너무 맵거나 너무 짜거나 그런 음식도, 커피, 카페인이 들어있는 커피도 좀 피해 주시고요. 이렇게 기침하시는 동안에는 조금 드시고 싶으신 것이 있으셔도 조금만 드시거나 아니면 좀 목에 자극이 덜하는 음식으로 바꾸셔서 드셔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저도 아직 다 나은 게 아니라서 <clears throat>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함께 공유하려고 이렇게 영상 찍어봅니다. 여러분께서도 빨리 기침 나시기를 바랍니다. 한번 마셔볼게요. 너무 진하고요. 달콤하면서 대추의 향과 배의 향 그리고 생강의 향이 어우러져서 너무 마시는 한 모금 한 모금이 몸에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목이 빨리 나을 것 같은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여러분께서도 이런 대추차 끓여서 수시로 드시기를 권해봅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